분 이거 말씀 좀 해주세요. 있으면은, 없으면은 저기 다른 분한테 드리고, 보이다가 저기 무기 필요해 보시는 분 드리고. 무기가 뭐냐면은, 잠깐만요. 조리개 좀 바꾸요. 아, 착한님 이거 필요해요? 지팡이? 바람 나오는 지팡이? 어딨냐? 1대1 거래. 그래도 이거 제가 공짜로 얻은 거니까 이거 하나 드릴게요. 네. 예, 어서오세요. 하늘랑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자, 씨앗 심자. 자, 놀면 뭐하니? 놀면 뭐해? 씨앗을 심어야지. 어딨어, 씨앗. 양파 아까 하다 마른 거하고, 자, 무궁화 2개 하고. 아, 이거 고급 방망이에요? 몇 억을 준 거야, 이분은? 이 원래 1억도 이거 게임 추천해주신 분이 주셔가지고. 자, 물 잘 뿌려주시겠죠? 아, 이거 씨앗 모자르겠다. 이렇게 오늘은 농사가 전투적이지? 전투적으로 바쁘지? 원래 이렇게 바쁘지 않았는데. 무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거 잠깐만 씨앗 좀 뿌리고요. 자, 물 여기 있다. 물 받은 거 있지 참. 물 어디 갔지? 아, 밟아가지고 그런가? 아니구나. 무기가 청새치, 이거 좋아요? 이거 안 좋아 보이는데, 청새치? 야, 뭐야, 이거 물 주라는 표시 안 떴었는데, 이거 물렉인가? 예, 꼬장님, 어서오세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이거 물 주라는 표시 안 떴었는데, 이거 렉 같은데, 이거? 제접 한번 해야 되나? 아, 지구별에 렉이 많아요? 아, 이런 별, 물렉이 다 있어, 무슨. <laughs> 자, 씨앗 싸올게요. 씨앗 싸우면은, 그 뭐야. 씨앗 싸우기 전에 죽지 않도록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나만 못 본 게 아니라 다 못 본 거구나. 씨앗을, 아, 이런. 씨앗이 물 달라고 하는 거를. 아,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이것도 있나, 혹시? 청새도 원래 시청자분이 주신 건데, 아, 시청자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길 가다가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이거 청새해 드리겠습니다, 착한님. 아, 청새 뭐야? 아까 저기 착한님 그 방망이 가져갔잖아요. 욕심을 부리면 안 되죠.
자, 그 방망이 주인 오셨네. 호장님이 주셨던 방망이 이거 거의 처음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하나씩 드려도 된다고 하니까 이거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어서오세요 정규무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예, 여러분들 덕분에 유튜브 5,000뷰를 달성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은 별거 <laughs> 아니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어마어마한 숫자이기도 합니다. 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물부터 줘야겠다. 물 주고, 물 주고. 네, 어서오세요. 정규부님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거 오늘, 야, 오늘 농사 왜 이렇게 바빠? 이거 꼬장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농사가 오늘 왜 이렇게 바쁘시죠? 농사가 왜 이렇게 바쁘죠, 오늘? 채팅창을 잘 보질 못하겠네. 자, 물 줘야겠다. 물, 구석에 있는 음지식물도 물 주고, 또 주고, 하나씩 다 줘야지. 아니, 무슨 무기가 이렇게 비싸대요, 이거? 방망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1억이나 하지? 아, 바쁘다. 어? 내 땅! 내 땅! <laughs> 야, 이거, 아니, 갑질이잖아, 이거는. 아, 이거는. <laughs> 아, 씨앗 심지 말라 그랬었구나. 아, 그래도 그렇지. 갑질이 너무 심한데요? 아니, 무슨 세상에 어떻게. 자, 이거 한 번 더 짓고서 30분 더 하고서 OX 퀴즈 하러 가죠. 씨앗을 땅을 뭐야, 왜 이래. 1쾌? 1쾌는 또 뭐야? 자, 다시 땅 임대했습니다. 가자. 아, 세상에 무슨 농사를 짓고 있는데 그 땅을 뺏어가지?
이거 하고 OX 퀴즈 하러 가면 되겠다. 이것도 렉이다. 저 렉 때문에 잠깐 저기 그것 좀 할게요. 제접 좀 할게요. 기가 인터넷인데 렉 걸리니까 조금 이상하긴 하다. 채널로 가기 아직 안 되네? 차라리 새로 켜야 되나? 약간 조금 <laughs> 자, 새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뭔 일이야 이게? 오늘 농사 원래 이렇게 바빴나? 저번에는 양파 심었는데 양파는 되게 한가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쉽게 생각하고서 농사를 봤는데 상당히 바쁘네. 이 채널이죠 당연히. 아까 <clears throat> 이 채널에 계셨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채널로 가야죠. 자, 가자 가자. 우리 시청자 기다린다. 아, 맞다. 파티도 있지? 진행 가능한 퀘스트가 있습니다. 아, 됐어 됐어. 일단, 아, 여기 다 씨 심는 거 기다리는구나. 야, 모두가 이렇게 내가 씨를 심는 거를. 무슨 일이죠? 옹기님? 이게 뭐예요? 변신 아이템? 아하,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죠. 자, 이거부터 써야겠다. 이거부터 쓰고서 해야 되죠? 자, 변신, 뭐야. 변신을 왜 근데 여자로 해? 아, 이게 수술시켜주는 아이템이구나. 뭔가 했더니. 아, 수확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러네. 씨 심을 때는 경험치가 안 올라가네, 이게. 예, 어서오세요, 아카옹님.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에서부터 물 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 주겠지, 아무도? <laughs> 오늘은 스프링클러가 다들 없으신 분이 많은 것 같은데, 있으면 정말 편한데, 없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어휴, 좋아, 좋아. 야, 정말 좋다. 스프링클러 진짜 신세계구나.
아, 이거 랜덤 씨앗이다. 망했다, 망했어. 망했다. 랜덤 씨앗이라니. 잘못 심었네. 자, 물 주고, 물도 하나씩 줘야겠다. 다음에, 19일째 돼가지고 스프링클러 하루짜리 받으면은 그때는 진짜 농사만 열심히 지어야겠어요. 오늘은 OX 퀴즈 문제가 바뀔라나? 저번 주에는 문제가 뭐였더라? 북극여우는 개과이다 뭐 이런 거 문제 나왔었는데, OX 나왔었는데 오늘은 문제가 뭐 나올까요? 나 퀴즈가 왜 이렇게 좋지? 원래는 퀴즈보다는 정치를 좋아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 게임 하면서 퀴즈가 정말 좋네요. 뭐지? 아, 뭐 템 안 주셔도 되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안 받을래요. 그냥 안 받고서 저기 뭐야. 지금 있는 거나 저기 필요하신 분 나눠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눠드리는 게, 이렇게 게임 처음 시작하는 분한테 나눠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안 받는다니까 이렇게 주시려고 그래. 청풍님이 왕따 당한대요. 왕따 당한대요. 옷을 안 입다 입어서 그런가? 옷을 안 입다가 입고 있어가지고 저기 왕따 해주는 거 아니야? 나도 여기로 껴야겠다 그러면은 같이. 아, 여기 못 올라가네 나는? 나 물이나 하나씩 줘야지. 이게 정기우무님이 와우, 저것은 무궁화가, 아, 여자분인가? 와우, 저것은 무궁화가 아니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랜덤 씨앗입니다. 이거 랜덤 씨앗이어가지고 뭐가 나올지 몰라요. 렉인가? 왜래 오늘? 서버가 조금 저기 불안정한가봐요.
저는 목소리가 낮기에 남자 목소리로 하세요. 아, 그냥 제 목소리로 할까? 저는 목소리가 낮기에 남자 목소리로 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한번 볼까요? 공지사항? 어떤 게 나오나? 자, 공지사항. 화면 잘 나오나고 있나? 그렇구나. 지구별 소식, 공지사항. 점검은 완료했고, 점검 오늘 낮에 한 거 완료했네요. 다 학교가 있는 시간에 완료하다 보니까. 이제 됐나? 디도스 공격 엄청 먹어요. 지구별. 아, 그래요? 지구별. 아, 왜 그러지? 내가 이거 방송에서 그런가? 이게 나는 그렇게 유명한 사람은 아닌데? 지금 거의 듣보잡인데. <laughs> 저 때문에 이거를 멈추게 했다면은 조금 이상한데, 이거. 해커분의 저기 뭐야, 안목을 조금 의심해봐야 하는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아하. 아, 원래 디도스 때문에 서버가 많이 터지는구나. 이거 뭐하지, 이제 그러면은? 예, 한번 공지사항 한번 보고요. 공지사항 한번 보고, 제가 좀 컴퓨터 빠르니까 제접도 좀 한번 해보고, 알려드릴게요. 태양, 서버 안 뜬다. 이 괜히 들어갔다, 이거. <laughs> 괜히 나갔다. 내가 총대 메고서 여러분들 저기 뭐야, <laughs> 서버 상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갔는데, 영영 바이바이 하게 됐어요, 이제. <laughs> 아, 다시 홈페이지 한번 볼까? 공지사항. 근데 저기 디도스 공격 같은 거는 이게 그냥 짤막한 그냥 상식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디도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막기가 힘들대요. 막을 수 있는 사람 거의 없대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보안업체랑 하는데, 디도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기가 힘들고, 그리고 서버 관리하는 것도 뭐 조금 천부적이신 분들이 관리라든가 뭐 업데이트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지, 자기가 뭐 공부 아무리 많이 했어도, 좀 돈 좀 많이 버는 친구거든요. 자기가 공부 아무리 많이 했어도 <clears throat> 그렇게 뭐 서버 운영이나 이런 게 쉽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운영자한테 이렇게 불만을 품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laughs> 네, 조금 자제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렇게까지 얘기하면은 거기서 뭐야, <laughs> 이 서버에서 뭔가 좀 해주면 좋을 텐데. 야, 이거 서폭이다. 아, 서폭이 아니라 이거 좀 한동안 그거 하기 힘들겠는데요? 자유 게시판 한번 볼까? 자유 게시판. <clears throat> 예, 좀비 어택이 디도스잖아요. 좀비 어택을 디도스로 알고 있어요, 저는.